요즘 투자 커뮤니티 보다 보면 ISA 만기 얘기가 진짜 많이 보여요. 특히 20대, 많아야 30대 초반쯤 되면 꼭 한 번은 마주치는 질문이죠. ISA 만기 되면 연금저축으로 옮기는 게 맞나요? 중간에 돈 빼면 다 뱉어내야 한다던데요. 저도 이 고민을 똑같이 했어요. 그래서 이 글은 누가 알려주는 정답이라기보다는 제가 실제로 고민했던 흐름을 그대로 적어보는 기록에 가깝습니다. ISA 만기가 왔을 때 기분이 좋지만은 않더라. 저는 20대 후반이고 ISA 계좌는 재작년에 이미 3년을 채웠어요. 만기 도래 알림이 왔을 때 처음 든 생각은 이거였습니다. 아, 이제 선택해야 하는구나. 계속 연장할 수도 있고 해지할 수도 있고 연금저축으로 옮길 수도 있고. 문제는 선택지가 많을수록 머리가 더 복잡해진다는 거예요. 제 ISA는 정말 단순했습니다. ISA 안에서는 별거 안 했어요. 아니, 정확히 말하면 아무 생각 안 했습니다. 나스닥100, S&P500, 미국 배당 다우존스. 이 세 개만 계속 샀어요. 비중 조절? Rebalancing? 솔직히 거의 안 했습니다. 그냥 돈 생기면 넣고 빠질 때도 그냥 넣고 뉴스도 웬만하면 안 봤어요. 그런데 결과적으로 보면 ISA 평가 금액은 어느새 6천만 원을 넘어 있더라고요. 마이너스 난 종목도 없었고요. 이쯤 되니까 오히려 고민이 시작됐습니다. 연금으로 옮기는 게 국룰이라는 말의 정체. ISA 만기 얘기만 나오면 항상 따라오는 말이 있어요. 연금저축으로 옮겨야죠. 국룰이에요. 이 말 왜 이렇게 많을까요? 이유는 단순합니다. ISA 만기 자금을 연금저축으로 옮기면 전환 금액의 10%, 최대 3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해주거든요. 세금 환급이라는 단어는 사람을 정말 쉽게 설득합니다. 저도 처음엔 솔깃했어요. 300만 원이면 꽤 큰데? 이 생각부터 들었죠. 그런데 딱 한 가지가 계속 걸렸어요. 바로 돈을 빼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. 저는 목표가 명확했거든요. 수도권 청약 내 집 마련. 이게 언제 될지는 몰라도 언젠가는 반드시 큰 돈이 필요하다는 건 확실했어요. 그런데 연금저축은요. 한번 들어가면 생각보다 정말 빼기 어렵습니다. 연금저축 생각보다 빡셉니다. 연금저축이 왜 위험하게 느껴졌냐면요. 기본적으로 55세 이후 사용, 중간 인출 가능은 하지만 세액공제 받은 금액 다시 토해내야 하고 수익에는 16.5% 세금. 이 구조를 이해하고 나니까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거 집 살 때 쓰면 거의 손해 아닌가? 300만 원 세액공제 받으려고 나중에 몇 천만 원 단위로 세금 물 수 있는 구조라면 과연 지금 옮기는 게 맞을까 싶었습니다. ISA는 생각보다 훨씬 자유롭더라. 반대로 ISA를 다시 보게 됐어요. ISA의 진짜 장점은 사람들이 잘 말 안 해주는 부분에 있더라고요. 3년만 채우면 언제 해지해도 기존 비과세 혜택 유지. 이 말은 뭐냐면요. 필요할 때 빼도 된다는 겁니다. 청약 당첨되면 계약금 중도금 바로 들어가야 하는데 그때 ISA 해지해서 쓰면 세금 문제도 없고 복잡한 계산도 없습니다. 이게 제 입장에서는 너무 컸어요. 그래서 결론은 연장이었습니다. 저는 결국 ISA 만기를 연장했어요. 99년이든 900년이든 사실 숫자는 의미 없습니다. 그냥 청약 전까지 유지가 목적이니까요. 그리고 투자 방식도 바꾸지 않았어요. 나스닥100, S&P500, 미국 배당 다우존스 그대로 갑니다. 괜히 만기라고 해서 전략 바꾸고 종목 늘리고 타이밍 재다가 망가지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거든요. 그럼 연금은 아예 안 하냐고요? 그건 또 아닙니다. 연금저축 자체가 나쁜 상품은 아니에요. 다만 지금 제 상황에선 주력이 아니란 것뿐이죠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ISA 자금은 건드리지 않는다. 연금저축은 매년 세액공제 한도만, 여유 자금으로만. 이렇게 하면 세금 혜택은 챙기고 자금 유동성은 지키고 둘 다 놓치지 않습니다. 예적금은 일부러 많이 남겨뒀어요. 제 주변에서는 현금 너무 많은 거 아니냐는 말도 들었어요. 그런데 청약 목표가 있으면 현금은 많을수록 좋습니다. 청약 예치금, 계약금, 혹시 모를 상황 대비 이런 걸 생각하면 예적금은 투자 실패가 아니라 전략 자산이더라고요. 이미 ISA에서 충분히 공격적으로 굴리고 있으니까요. 무지성 매수가 오히려 정답일 수도 있습니다. 가끔 스스로를 이렇게 부릅니다. 나스닥 S&P 무지성 매수러. 근데 솔직히 말해서 20대 이 조합이면 할 수 있는 최선에 가깝다고 생각해요. 전 세계 최상위 기업, 장기 성장, 자동 분산, 감정 개입 최소화. 여기서 괜히 테마주, 단타, 타이밍, 손대다가 오히려 수익률 망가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지금 제 기준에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. 지금 같은 상황이라면 전 이렇게 가져갑니다. ISA는 계속 들고 가요. 청약 당첨되기 전까지는요. 연금저축은 혜택만 챙기는 계좌로 둡니다. 집을 산 다음 삶이 안정된 다음에 그때 연금 비중을 키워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. 마무리하면서 ISA 만기라는 게요. 꼭 뭔가 결정을 내려야 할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유지하는 선택도 선택입니다. 특히 20대 내 집 마련이라는 명확한 목표가 있다면 연금보다 중요한 건 지금 당장 움직일 수 있는 돈입니다. 국룰이라는 말에 너무 휘둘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투자의 정답은 항상 내 상황 안에 있더라고요.